안녕하세요. 오늘 십삼 파운드 데뷔 쇼케이스 진행을 맡은 인피니트 이성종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어, 바쁘신 와중에 자리에 계신 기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잔뜩 긴장하고 있을 우리 후배 십삼 파운드 친구들 대신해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곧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키엘 레코즈의 첫 번째 크리에이티브한 그룹 십삼 파운드 소개합니다. 그 우리 십삼 파운드 친구들 데뷔잖아요. 오늘 데뷔 쇼케이스라 정말 떨릴 텐데요. 보면서 저는 이제 앞자리가 십 대 데뷔해서 어느덧 서른, 삼십 대가 되었는데요. 우리 친구들은 아직 이십 대고 정말 팔팔한 나이잖아요. 그래서 그 에너지를 제가 받는 기분이고요. 그리고 조금 긴장을 한 것 같은데 그 긴장 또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신인 때만 나올 수 있는 그런 긴장감과 귀여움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조언이라고 하면 얘들아, 소송은 하지 마. 소송은 힘들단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저도 소송 포기하지 않고 잘 대처할 거고요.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정말 그런, 어, 힘든 일 없이 정말 꽃길만 걷길 바라고, 힘든 일 있을 때마다 멤버들과 같이 상의하면서 잘 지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멤버들도 항상 대화로 자주 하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뒤끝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솔직하게 서로 뭐 서운한 거나 좋은 점 서로 칭찬하면서 잘 다독이면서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화이팅!
그 네, 감사합니다.
그래, 소송은 하지 말고.
다음.